허리 통증의 예방 및 관리 방법. 안녕하세요. 장형석한의원입니다. 이번 주제는 허리 통증의 예방 및 관리 방법입니다. 현대인들의 일상생활에서 가장 흔한 증상 중 하나인 허리 통증, 그 원인과 함께 적절한 예방과 치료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에는 집에서 일을 하거나 소프트웨어 업무를 하다 보니 허리 통증으로 고민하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우리 몸의 중심인 허리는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통증을 유발합니다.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허리 통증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대표적으로는 스트레스, 과로, 자세, 근육 및 관절 부상 등이 있습니다. 또한 오래 앉아 있거나 서 있을 때 몸의 무게중심을 지탱하지 못하면 허리 근육에 과부하가 걸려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허리 통증을 예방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을 할 때나 앉아 있을 때 몸의 자세를 고치지 않으면 허리에 부담이 가해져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칭이나 운동을 통해 근육을 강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허리 통증이 발생했을 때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허리 통증이 심한 경우는 휴식이 필요합니다. 침대나 바닥에 누워서 쿠션 등을 이용하여 허리를 지탱하도록 해주세요. 얼음팩이나 뜨거운 팩을 교대로 적용하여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만약 허리 통증이 만성화되거나 심한 경우에는 전문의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허리 통증에 대한 예방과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허리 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일상적으로 올바른 자세와 근력 강화가 필요합니다. 일을 할 때는 일정한 간격으로 몸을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오래 앉아있는 경우에는 일어나서 십 분 정도 걸어 다니거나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스트레칭이나 요가 등의 운동을 통해 근육을 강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허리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전문적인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침술, 한약, 물리치료, 마사지 등을 이용하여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척추 교정을 통해 신경근 압박을 완화시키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허리 통증은 예방이 최선의 대처 방법입니다. 근력 강화와 스트레칭, 올바른 자세 등을 유지하여 허리 통증을 예방하고 만약 통증이 발생했을 때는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허리 통증의 예방 및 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건강한 허리를 유지하여 쾌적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봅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장형석한의원에서 알려드렸습니다.